어제 그리고 그저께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계속해서 뉴스를 틀어놓고 보셨을 것입니다. 부산 지역은 다행히 비가 오지 않았지만 중부 지방에는 유례없는 폭우로 도로가 침수되고 또 차량들이 정체되어서 옴짝달싹도 못하고 하천이 범람하고 산사태에 또 저지대에 사는 가정들은 수재민이 되는 그런 어려움들을 겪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었죠. 예상치도 못한 폭우가 단 몇 시간 만에 쏟아지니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날씨와 기후에 대한 소식도 계속 방영되고 있더라고요. 요지는 북쪽의 찬 바람과 남쪽의 더운 비구름이 만나 장마전선을 만든다는 것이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지구 온난화로 인해 더 많은 비가 갑자기 내리게 되었다는 그런 뉴스였습니다. 사실 올 여름 동안 지구촌 곳곳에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보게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호주는 산불로 인하여서 심각한 피해를 입었고, 유럽은 폭염으로, 또 어떤 곳은 폭우로 인간과 과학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변화들이 있게 되었는데요. 한결같이 이를 지구가 보내는 적색 경보라고 말합니다. 한 다큐를 보니 제주도 인근 그 바다의 수온이 이 10년 사이에 급격하게 올라서 미역이나 이런 온대성 해조류가 이제 사라지고 아열대 기후에서 보이는 산호 또 물고기들이 군집을 이루고 있다라는 그런 다큐도 본 기억이 납니다. 네, 자연과학 시간은 아니고요. 네, 또 제가 또 환경운동 하려는 것은 아니고 이 지구가 보내는 이 적색 경보, 너네 이렇게 무분별하게 환경 파괴하고 숲을 없애고 온실가스를 방출하면 상상도 못한 일이 벌어질 거야 라고 하는 이 지구가 보내는 적색 경보처럼 오늘 본문의 예수님도 우리에게 적색 경보를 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끊임없이 서기관, 대제사장, 바리새인들과 대립하셨습니다. 그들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직접 대놓고 가르치기도 하시고 또 비유도 드시면서 그들에게 끊임없이 경고 메시지를 보내셨지만 그들은 우리 성도님들 큐티 하셔서 보셨다시피 듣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는, 이 마태복음 23장에 이르러서는 그 강도가 최고조에 이르렀습니다. 그저 옐로 카드 정도가 아니라 레드카드를 드시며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이여. 화 있을진저라고 하는 이 단어만 마태복음 23장에 7번을 사용하며 강력한 적색 경보를 내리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큐티 하시면서 보겠지만 24장부터는 종말 설교, 종말 강화라고 하는데요. 종말 설교로 넘어가시며 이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한 경고 메시지는 더 이상 없고 이 최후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시며 예수님은 십자가를 준비하시고 십자가로 나아가셨죠. 이를 볼 때에 마태복음 23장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내리신 예수님의 최후의 적색 경보이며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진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적색 경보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 예수님의 경고 메시지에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마태복음 21장 45절 46절 상반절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46절, 잡고자 하나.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땅을 치고 무릎을 꿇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며 예수님께 긍휼을 구하는 그들이 아니었고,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잘 아시다시피 결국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장본인이 되었고, 후에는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전하는 베드로를 포함한 사도들의 입을 막고 그들을 감옥에 가두며 끝까지 그들을 협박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반응, 이런 태도 충분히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그런 악함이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말씀에 변명하고 회피하고 핑계대는 모습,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나를 죽여야 하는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주님이 주신 이 말씀 앞에, 이 말씀의 검 앞에 우리의 심령 골수를 내어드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만, 우리의 오만, 우리의 위선을 쪼개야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말씀을 봅시다. 13절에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먼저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경에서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은 온갖 악역을 도맡는 역할로 나오지만 이들은 사실은 누구보다 성경을 사랑하고 신앙을 삶에 접목시키려고 애썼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오늘 23장의 본문 2절에서 이들을 모세의 자리에 앉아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들의 권위와 이들의 역할을 인정하셨던 것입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고 그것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입니다. 율법을 읽어주고 율법을 해석하고 적용하게 하는 역할을 한 것이죠. 이들은 백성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권위와 역할이 바리새인 그리고 서기관들을 변질시켰습니다. 이들의 권위와 존경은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서기관이라고 하는 이 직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알고 그 말씀을 삶으로 나타내는 그것에서 나오는 것인데도 이들은 착각하여서 자신들은 성경을 가르치는 그 자리, 직분에 있기에 당연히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다 보니 23장에 보면 대접받는 것이 당연하고 본인은 실천하지 않으면서 가르치기만 하는 이 위선과 외식의 모습을 띠게 된 것입니다. 그런 자들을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불렀습니까? 두 가지를 표현하셨는데요. 15절 16절입니다. 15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외식한다라고 표현했습니다. 16절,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본문의 이 마태복음 23장에 화 있을진저는 7번, 그리고 외식이라고 하는 단어는 6번, 맹인이라고 하는 이 눈먼 표현, 인도자여라고 하는 표현은 5번을 언급하시면서 꼬장꼬장하여 굽힐지 모르는 이들을 향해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에게 맹인이라니요. 십계명을 받들며 이 율법 613개의 이 법을 세분화해서 수천 년 동안 하나하나 지켜왔던 그런 사람들에게 위선자라니요. 너무하신 것 아닙니까? 지금까지도 유대인들은 이 모세오경이라고 하는 토라를 어렸을 때부터 외우고 그 율법을 지키는 자긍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들이 무엇을 그렇게도 잘못한 것일까요? 본문 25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창조주이시며 전능하시고 또 전지하신 하나님은 사람의 중심을 아시기에 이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식이라고 하는 다른 표현, 다른 번역 성경을 보면 위선이라고 또 번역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위선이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요, 언제 쓰이냐면 연극에서 쓰입니다. 그래서 이 헬라어 단어가 라틴어, 영어로 오면서 이 위선이라고 하는 것이 연극 혹은 배우를 사용할 때, 배우를 표현할 때 사용하게 되었죠. 연극 배우가 가면을 쓰고 그 맡은 배역을 연기하는 것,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는 정갈한 의복을 입고 율법을 준수하고 말씀에 순종하지만 정작 그 가면 속 내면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함을 주님은 위선, 이 휘포크리테라는 표현인데요, 휘포크리테라는 단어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 중 누구 한 명이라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주님, 나는 아닌데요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위선자입니다. 우리 모두는 실로 외식하는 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백을 솔직하게 시인하고 인정하는 것이 예수님의 적색 경보에 대한 우선적으로 행해야 할 우리의 반응이라는 것을 여러분 마음에 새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위선자요 외식하는 자라는 것. 내 안에 위선자의 모습이 있음을 인정하고 주님의 질책에 도망가거나 핑계대지 않고, 그 주님의 질책에 도망가거나 핑계대는 것이 아니라 이 징계에 아프지만 낙심하지 않고 감사히 받으면 그것이 사랑의 매가 되어 우리를 견고하게 세우는 것이죠. 그것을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12장 11절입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같이 읽을까요? 시작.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12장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징계를 하나님께 내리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징계가 우리에게는 따갑지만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겠습니다. 당신에게는 어떤 위선이 있습니까? 말씀을 준비하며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신 저의 위선이 있었습니다. 저희 청년부에서 상반기에 3개월 동안 기도카드를 만들어 목장교회별로 매일 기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약 110명의 청년들이 기도하면서 준비한 그 기도 제목으로 매일 한 시간을 정해서 목장별로 또 청년부의 공동기도 제목, 교회의 공동기도 제목을 적게는 10분, 많게는 20, 30분 동안 계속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3개월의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정말 감동과 감사의 시간, 서로 그 목장교회 안에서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기도의 시간을 리더인 제가 지키지 못했음을 이 말씀을 준비하며 또 월요일, 화요일 큐티하며 보게 하셨습니다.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그 예수님의 책망, 본문 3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4절에는요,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정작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않으려 한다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 4절 말씀에 제 위선을 보게 하셨습니다. 또한 사람들을 속으로는 판단하고 또 성도님들을 속으로는 판단하고 정죄하면서도 겉으로는 웃으며 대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모습 속에 오늘 본문을 읽었던 28절 말씀처럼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한 저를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다 아십니다. 팀 켈러의 내가 만든 신이라고 하는 그 책에서 한 대목이 늘 제 마음에 있습니다. 한 문장인데요. 혼자 있을 때 하는 일이 곧 나의 신앙이다. 혼자 있을 때 하는 일이 나의 신앙이다. 겉으로 공동체에서 이런 공예배에서 하는 모습이 내가 아니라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그것이 나의 진짜 모습이고 신앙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주님만 그 외식과 위선을 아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스스로도 이것이 외식인 줄 안다는 것. 그리고 우리의 가까이 있는 그 사람들은 내가 지금 외식하고 위선하는 것을 사실은 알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스스로를 속이고 있을 뿐이죠. 여러분의 자녀들이 모를까요? 부모님의 신앙이 교회와 가정에서 다르다는 것을요. 배우자는 모를까요? 배우자가 나에게 행하는 것과 교회에서 행하는 것이 다르다는 것을요. 여러분의 직장 동료는 모르겠습니까? 눈치가 빠르고 똑똑해서 그것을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영적인 동물이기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영의 사람으로 만드셨기에 아주 작은 어린아이들도 그리고 믿지 않는 자들도 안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속이고 또 상대방을 속일 수 있다는 착각에서 벗어나 이 위선을 버려야 하겠습니다. 자, 위선을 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본문에서 그 단서를 찾는다면 짧은 문장이지만 여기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 본문으로 읽진 않았지만 23장 마지막에 37절 말씀입니다. 천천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을 이제 마지막으로 책망하시며 그들을 보며 결론으로 하신 말씀이 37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주님이 보낸 선지자들도 죽이는 그들과 그들의 부모 세대들을 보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주님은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수천 년 동안 계속해서 구원의 손길을 베푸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9월부터 보겠지만, 9월부터 큐티하겠지만 사사기에서도 사사들을 보내셨고 수많은 선지자들과 왕들을 세우시며 그들을 돌아오도록 부탁하셨죠. 그렇게 그 위선에서 건져내서 참된 경건의 삶을 살기 위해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모으고 계시고 주님의 백성들을 지금도 동일하게 모으고 계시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계속해서 심판을 유예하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것. 그렇기에 그 주님의 부르심과 모으심에 변명하고 회피하지 않고 내 교만과 내 위선을 벗어버리고 그 말씀 앞에, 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의 그 모으시는 그 사랑의 손길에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위선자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고치시옵소서. 그렇게 은혜를 구하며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 우리의 삶을 의탁할 때에 우리를 경건의 삶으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 적색 경보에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이 붉은 보혈 앞에 나아가 그런 위선적인 나도 안아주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기대며 그 죄값을 나 대신 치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에 기대는 것, 이 길뿐입니다. 오직 그 은혜만이 위선의 삶이 아닌 말씀과 삶이 일치하는 경건의 모습과 능력으로 살게 할 줄 믿습니다. 우리 그 주님, 그 주님의 은혜와 이 십자가의 능력을 붙잡으며 위선의 삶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의 이 적색 경보 앞에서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긍휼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